궁극의 진리. 레스터 레븐슨. 서문. 그것을 알게 됨으로써 모든 것을 알게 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을 알게 됨으로써 모든 것을 알게 되는 것은 무엇인가? 궁극의 진리는 지금 진리이고 항상 진리였고 앞으로도 영원히 진리인 것입니다. 인간이 이 진리를 만들어낼 수도 없고 이 진리를 바꿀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발견할 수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이것과 조화를 이루면서 살기를 선택할 수 있을 뿐이죠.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넘어서는 지극한 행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한계가 떨어져 나가고 우리는 전지함과 전능함, 그리고 기쁨만이 우리들의 타고난 것이고 이것들이 우리의 자연스럽고 타고난 본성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진리의 독특한 특징은 우리 각자가 자신 스스로 이 진리를 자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도 어떠한 책도 대신 해줄 수가 없습니다. 스승과 책들, 그리고 경전은 오직 길을 가리킬 수만 있을 뿐이고 개개인은 자신의 그 길을 스스로 가야만 합니다. 이 진리는 입증되어야만 하고 우리 각자는 이 진리를 스스로의 힘으로 증명해야만 합니다. 그저 남들에게 들은 것을 받아들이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진리의 말을 듣고 그것을 숙고해보고 그리고는 스스로 입증해야 합니다. 진리를 대하는 최고의 태도는 그것을 믿지도 불신하지도 않고 다만 그것을 확인해보기 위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오직 그렇게 할 때만 우리가 진리를 스스로 입증한 후에 조금의 의심도 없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진리가 스스로를 입증함에 따라 우리는 더더욱 확신을 가지게 될 것이고 그리하면 진리의 증거가 더 쉽고 더 빨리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마침내 우리는 절대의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무한의 존재이며 우리의 앎과 힘과 기쁨에는 한계가 없다는 진리 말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서 있는 곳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생각의 영역에서 생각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우리는 생각의 상태를 지나서 생각, 느낌의 상태로 나아갑니다. 여기는 생각과 생각에 대한 느낌이 있는 곳입니다. 이 과정은 오직 느낌만이 있을 때까지 계속됩니다. 이 느낌의 상태가 우리의 행동의 기초가 될 때 우리는 직관적이면서도 세상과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마침내는 오직 존재의 영역만이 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모든 것인 존재로 보게 되고 다른 사람이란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처음에 생각의 영역에서 시작할 때 우리는 마음의 방향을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슬픔과 불행으로부터 해방시켜주는 생각으로 향하게 합니다. 이것이 행복으로 이끌어줄 것이고 이 행복은 느낌의 영역에 있는 것입니다. 이 행복의 느낌이 충분히 커지게 되면 오직 존재함만의 행복이 있게 되고 그리하고 나면 우리는 고양된 환희, 고요함의 상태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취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상당히 다양합니다. 우리가 이해를 성취하는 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느냐 하는 것은 진리에 대한 열망이 얼마나 강하냐에 직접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모든 권위를 let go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진리에 대한 유일한 권위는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진리 자체에 있기 때문입니다. 권위주의가 있던 그 자리에 다음과 같은 격언을 넣어야 합니다. 스스로 증명하세요. 스스로 증명하세요. 오직 스스로 증명했을 때라야 우리는 그것을 가지게 되고 그것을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만 알 수가 있습니다.
궁극의 진리는 일상의 것들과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만약 무언가가 충격적이거나 공격적인 느낌을 주는 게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할 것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고정된 개념을 재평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은 더욱 자유로워지게 될 것입니다.